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저 매년 이렇게 여러분들, 올해는 좀 빨리 제가 뵀네요. 보통 십일월 달에 뵀는데 올해는 시기가 요즘에 이 남북 문제가 엄중하니까 저를 좀 십일월이 아니라 땡겨서 좀 해라 이런 의미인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시간이 맞아서 좀 한, 한 달 반 정도 땡겨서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솔직히 이제 자임합니다. 여기는 물론 이제 어, 진보, 진보분들도 물론 한 절반 정도 계실 거고, 보수분들도 한 절반 정도 계실 거고, 또 때에 따라서 중도분들도 많이 계시겠죠. 근데 저는 이제 그 항상 강의 시작하면서 그 시각이 다를 뿐이다. 시각이, 보는 시각이 다르고 기호가 다른 거지 옳고 그른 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답과 틀린 답의 문제도 아니고 선과 악의 문제도 아니고 옳은 것과 틀린 것의 문제도 아니다 하는 말씀 미리 서두에 밝혀둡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보수 쪽에 이제 시각을 가지고 있는다 이런 이제 얘기를 먼저 말씀드리고요. 오늘 제가 이제 작금의 한반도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남북 문제에서 핵을 없앨 것이냐 아니 없앨 제일 궁금한 상황 아닙니까? 딱 문재인 대통령과 어, 김정은이가 저렇게 여러 차례 만나고 또 조금 있으면 또 트럼프랑 만난다는데, 그럼 이제 핵을 없애고 우리 평화시대로 가는 건가? 아니면 저 핵이 있는 상태로나마 평화시대로 가는 건가? 아니면 야 저거 핵은 없애지도 못하고 나중에 이 김정은한테 나라 갖다 받쳐주는 건가? 아니면 미국이 저거 저러다가 때리는 거 아닌가? 때린다는 건 이제 북한이죠. 때리는 거 아닌가? 지금 그게 굉장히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저도 궁금합니다. 사실. 에, 처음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하고 김정은이하고 만났을 때 난리가 났습니다. 대한민국이. 야, 이제 뭐 평화가 다 온 거야, 이제 뭐. 북핵 폐기한 거고 뭐 이제 뭐. 뭐 축포 터뜨렸어요. 문재인 대통령 노벨 평화상감이고 뭐 우리는 이제 더 이상의 뭐. 물론 이제 그렇게 이제 정치 집단에서 에, 뭡니까 선전선동하는 것도 있었지만 이제 뉴스에도 그렇게 나온 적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지금이 꽤 지났거든요. 그 이후에 또 대토, 우리 대통령이 김정은하고 또 몇 번 더 만나셨고. 그런데 지금 핵 해결된 게 하나라도 있나요? 하나도 없죠. 핵이 몇 개 있는지 리스트도 못 받았습니다. 아, 그 핵 폐기는 그건 그 다음 문제고, 핵 폐기는 뭐 그 다음 문제고. 근데 여-, 제, 제가 여, 여러분들한테 한번 저 질문을 하면은, 음, 핵을 궁극적으로 핵을 김정은이가 손에서 놓을 것이다 하고 예측하시는 분 한번 손, 손 좀 들어봐 주시겠어요? 용기 있게. 어, 어, 김정은이가 결국은 육 개월이 될지 일 년이 될지 모르지만 하여튼 수년 내에는 김정은이가 완전히 핵을 포기한다. 다시 한번 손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네 분이 있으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반대로 김정은이는 절대로 때려 죽어도 죽을 때까지 핵을 안 놓을 것이다 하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뭐 몇 배 인원수 다 쉬지 않았지만 한 뭐 네 배 정도는 많으신 것 같습니다. 죽을 때까지 때려 죽어도 안 놓는다는 거죠. 저한테 만약에 물으신다면 제가 이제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저도 네 배 많은 쪽에 손을 듭니다. 핵 포기 안 할 것이다. 그 이유는요. 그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역사적으로 세계, 세계적으로 핵을 완성한 국가가 핵 폐기한 나라가 단 한 나라도 없습니다. 근데 왜 김정은이는 착한 사람이라서 핵을 포기한다고 생각할까요? 단 한 나라도, 핵이란 게 그런 겁니다. 근데 핵을 이제 우리 이제 군사 전문가들도 나와서 엉터리로 가끔 얘기하는 분 많은데, 핵이란 거는 무슨 우리가 이제 과학전 이런 게 있잖아요. 우리가 북한하고 군사력 차이 하면은 사실 어떤 면에서 우리가 압도적으로 위에요. 뭐 예를 들어서 전투기 능력이라든가 탱크 능력이라든가 뭐 하다못해 이, 이 총의 이 그 성능이라든가 하여튼 여러 가지로 뭐 게임이 안 되죠. 그런데 핵이란 걸 잘 모르셔서 그래요. 핵은 그런 거 다 소용이 없는 겁니다. 일본이 손들 때요. 일본, 여기 일본 사람들 계십니까? 안, 안 계신가요, 여기? 아예 왜냐면 놈자 붙여야 되나 안 붙여야 되나. <laughs> 일본 분이라고 합시다. 일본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얼마나 막강했냐면요. 일본 군인이 이제 욱일기 가지고 온다는 거 아니에요. 칠백만 명이었어요. 그 당시. 진주만 공격할 때. 칠백만 명. 우리 지금 군인이 얼마인 줄 아세요? 우리 육십만 명이에요. 육군 오십만 명이고 육십만 장병이고, 그때 그 옛날에 일본이 칠백만 명이었어요. 그때 다 먹었었잖아요. 만주 먹고 우리나라도 먹고 필리핀도 먹고 뭐 이 부근에 다 먹었었잖아요, 일본이.
엄청난 국력을 가지고 있고, 이 전투기 능력은 그때 미국 그 성능 면에서 미국한테 앞선다는 평가도 있고 막 그랬어요. 그러나 미국은 이제 뭐 종합적인 국력에서 일본하고 뭐 몇 수 위였죠. 거기다가 뭐가 있습니까? 일본이 한 방에 손들어 버려요. 그 질긴 일본 사람들이, 그 깡 있는 일본 사람들이, 그 목숨 걸고 그냥 가미카제 특공제 한 애들이 한 방에, 핵 두 방에 그냥 악소리 못하고 그냥 바로 천황 폐하가 만, 천황이 만세 들잖아요. 왜냐하면 다 죽게 생겼으니까. 그 위력을 봤으니까. 근데 그때 핵은요, 지금의 핵에 비하면 이건 뭐 진짜, 이건 아주 장난감 수준의 핵이에요. 이, 이, 저 능력에 비하면. 지금 북한이 가지고 있는 핵은요, 그때 히로시마에 나가사키에 투하된 핵에 엄청난 뭐, 이게 이 핵은요, 이렇대요. 저도 뭐 핵기 과학자가 아니어서 모르는데, 우리 얘기는 예를 들어서 그 능력이 예를 들어서 배, 두 배, 세 배 이렇게 측정하잖아요. 핵은 그게 아니래요. 핵이 한 단계 발전하면 두 배 이게 아니라 이게 위력이 몇백 배, 몇천 배가 된대요. 그게 핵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생각하는 핵하고는, 예, 그 거기다가 뭐 지금 북한은 수소폭탄까지 저 완성됐다고 나오죠. 이 수소폭탄은 그거는 조그만 거 하나라도 대한민국에 떨어뜨리면 대한민국은 그냥, 그냥 아무리 뭐 무슨 전투기가 아무리 뭐 기가 막히고 무슨 아무리 탱크가 좋고 뭐 돈이 암만 많고 무슨 뭐, 예? 그냥 잿더미 되, 됩니다. 그런데요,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큰 소리 칠 수 있는 거고 김정은이가 핵을 안 놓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역사가 증명하듯이 핵을 가진 나라는 핵을 단 한 나라도 놓지 않았고 갖은 압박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두 번째요. 핵을 중간에 포기한 사람은 죽습니다. 카다피가 그랬고 후세인이 그랬고 역사가 증명하죠. 자기가 핵을 놓는 순간 죽는 역사가 있어요. 그럼 김정은이는 간단합니다. 내가 김정은이라고 내재적 접근법을 사용해서 빙의를 한번 해보십시오. 내가 완전히 북한을 틀어줬어. 이천칠백만 이 자기 인민들이 나를 보면 막 그냥 요번에 보셨죠? 그냥 열광하고 마스게임 해라 그러면 십오만 명이 그냥 몇 달을 훈련해가지고 그냥 거기서 그냥 일사불란하게 만들어내고 군인들 그냥 야, 야, 저 새끼 별 띄어 하면 별 띄고 붙여 하면 왕별 붙이고 고모부 죽여 하면 고사포로 쏴 죽이고 이복형 야 저거 저 없애라 그러면 독극물로 죽이고 지 맘대로 그냥 북한을 완전히 틀어줬어요. 광물 자원이요 묻힌 게 엄청난 양입니다. 그게 다 내 거예요.
내 수하에 완전히 틀어졌는데, 거기다가 완전한 무기라는 핵을 가졌는데, 이걸 놓으면 난 죽는데, 이걸 가져야 나를 건드리지 못하는데, 핵을 가진 김정은이 못 건드립니다. 지금 역사상 최강의 국력이 미국이거든요. 역사상 최강이에요. 이런, 이런 나라가 없었어요. 뭐 패권국이라 하면 어디 뭐 어떻게 정리하냐면요. 그러니까 세컨 강국이, 두 번째 강국이 절반 이하일 때 패권국이라고 그래요. 종합 국력이. 그러니까 중, 세컨 강국이 절반 이상 따라오면 패권국의 지위를 상실한다는 거예요. 그 이제 중국이 지금 따라오는 거 아닙니까? 근데 경제력으로는 이미 절반 이상을 훨씬 넘었죠. 그러나 종합국력에 아직 미국의 절반 이상이 안 된다는 거 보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핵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핵. 그 다음에 그 중에 또 하나가 뭐 과학기술, 뭐 소프트웨어, 뭐 여러 가지. 뭐 돈은 지금 뭐 거의 다 따라왔어요. 돈은. 그러나 아직도 안 되는 게 기축통화가 이제 미국이 기축통화가 백 불을 찍어내는데 십팔 센트 원가가 든답니다. 지네 나라 돈인데 지네 나라 막 우리로 말하면 조폐공사에서 막 찍어 십팔 센트 들여서 백 불짜리 막 찍어내면 그게 세계에 다 통용되는데 그게 왜 그렇겠습니까? 힘이 있으니까, 패권국이니까. 세계 정치, 경제, 금융 이런 걸 다 주도하고 있고 지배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패권국 지위를 안 놓는 거예요. 그런데 패권국인 미국이 생각할 때 제일 겁나는 건 중국, 중국이 아닙니다. 중국도 겁나죠. 중국이 왜냐하면 패권국 지위를 넘보고 따라오고 있으니까. 근데 중국은 손 보면 돼요. 지금 손 보고 있잖아요. 중국도 제일 두려운, 두려운 적이 아니에요. 미국 입장에서. 물론 손 봐야 될 적이야. 나의 지위를 감히 넘봐? 너는 한번 내가 손 보겠어. 그래서 지금 손 보고 있는 중입니다. 아마 더 큰 손을 볼 거예요. 그러나 제일 큰 두려운 거는 미국 입장에서 뭐냐면 나를 칠 수 있는 나라는 지구상에 없어요. 러시아도 미국을 못 칩니다. 왜냐하면 치면 죽으니까. 러시아가 핵을 많이 가지고 있지만 지가 치는 순간에 지네는 쑥대밭이 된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못 쳐요, 감히. 중국도 핵을 가지고 있지만 못 쳐요, 감히. 그러나 미국이 한번 시겁한 게 있어요. 감히 나를 때릴 나라는 없는데 언제 얻어맞았습니까? 구일일 테러 때 얻어맞았잖아요.
이건 뭐 중국도 아니고 러시아도 아니고, 아니 이건 무슨 테러리스트, 지금 뭐 보잘것없는 집단, 그것도 무슨 폭탄도 아니고 비행기가 갔다가 그냥 월드 트레이드 센터에 갖다 박았는데 삼천 몇백 명이 한 방에 죽고 미국 경제의 상징인 월드 트레이드 센터가 그냥, 그냥 흙더미로 주저앉아 버리고 펜타곤이 얻어맞고, 펜타곤이 국방부잖아요. 미국 안보의 상징인 펜타곤이 얻어맞고 경제의 상징인 월드 트레이드 센터가 주저앉았고, 야 이게 나라도 아닌 이 테러리스트한테 얻어맞았다. 그때부터 미국의 국가 안보 전략이 바뀝니다. 야, 우리의 적은 중국, 러시아 이런 무시무시한 큰 나라들이 아니라 테러다. 근데 지금의 테러리스트의 가장 강력한 적이 누굽니까? 김정은이에요. 왜냐하면 다른 테러리스트들은 핵을 안 가지고 있어. 끼케야 자살 폭탄 테러에 의해서 자기가 죽으면서 그냥 터트리는 거지. 아니면 비행기를 갖다 꽂는 거고. 그런데 지금 포착한 게 뭐냐면, 조심스럽게 포착한 게 핵을 북한이 테러리스트한테 팔고 있다는 정황이 미국에서 포착한 거예요. 수년 전에 핵을. 완성된 핵이 얘네들이 소형화에 완성했어요. 이거를 팔고 있다는 정황이 포착. 그러니까 북한이라는 집단 김정은이가 들어온 게 아니라, 아, 까불면 그냥 한 방이면 보내지. 우리 눈치 볼 것도 없어요. 미국이 뭐 무슨 우리 눈치 보는 줄 알아요. 그때 한번 눈치 봤죠. 클린턴이 박살 내려고 그랬는데 김영삼이가 어, 대통령은 절, 아니, 저, 절대 공격 안 된다. 클린턴 공격하면 한 발자국도 우리는 협조 안 해줄 줄 알아라. 그럼 우리의 협조가 없이 공격하기가 좀 어려운 게 있었거든요. 그다음에 국제 여론도 있고. 그래서 클린턴이 그때 공격하려다가 뺐어요. 그때 왜 공격하려면 그때 손을 안 보면, 클린턴이 똑똑한 사람이잖아요. 지금 손을 안 보면은 북한의 핵은 못 막는다고 판단한 거예요. 클린턴의 생각이 옳았지. 그 왜 막았어요? 부시가 그냥 으름장 그렇게 놓고 그냥 갖은 협박 다 하고 그래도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핵 더 발전, 더 발전, 더 발전 다, 예? 다 해왔지. 뭐 오바마가 또 뭐 얼마나 해. 뭐 외교도 하고 압박도 하고 안 돼. 안 되는 거야. 안 된다니까. 근데 그걸 클린턴은 알고, 아, 이 새끼들이 이거 개발하기 시작하면 이거 죽어도 안 놓을 것이다. 개발 초기에 이걸 박살내지 않으면 그 다음엔 건드리지도 못한다. 이걸 알고 공격하려고 그랬던 거예요. 그때는 그래서 이란도 공격했거든요. 이란도 그때 핵을 만들려고 시도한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미국하고 이스라엘하고 짜고 이스라엘이 먼저 얘기를 합니다. 좋게 얘기를 해요. 이란, 니들 어디에 지금 핵시설 만들고 있는 정황 포착했어. 우리 포착했어. 까불지 말고 이거 없애라.
이거 핵실험장 이거 만들려고 없애라. 아니면 우리가 공격한다. 그러니까 이란이 미쳤어요. 이걸 어떻게 해서 만들려고 그런 건데. 웃긴 소리 하고 있네, 이 새끼들. 그리고서 막 이제 해나갔어요. 근데 아, 여기서 조금 더 놔두면 핵 완성할 수도 있겠구나. 그런 순간에 이스라엘이 그냥, 그냥 갖다 공격해버려요. 그냥 그 surgical strike로 그냥 그 자리 그냥, 어, 위성에서 다 미리 잡고 있으니까. 그래서 공격해서 그냥 못 만드는 거예요. 미국하고 물론 이제 다 짰죠. 그렇게 하려고 그랬던 거예요. 클린턴이. Surgical strike로 그게 영변이 됐든 어디가 됐든 위성으로 잡고 있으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핵을 완성을 안 했기 때문에 잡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왜 못 잡냐? 완성을 했는데 핵실험장이 필요가 없어요. 한 핵을 가지고 있는데 그 핵이 무슨 어디 땅굴 밑에 있는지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근데 실험장은 위에서 위성으로 잡을 수가 있거든. 말하자면 공장이니까. 지하래도. 공장에서는 연기가 나가고 무슨 차들이 왔다 갔다 하고 그게 실험하려면 그 포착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 핵실험장이 어디 있는 거는 포착을 했는데 핵을 완성하기 전에는 그걸 잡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핵실험장이라든가 미사일 발사대라든가 이런 게 위성에서 노출할 수, 아니, 저, 잡을 수가 있으니까. 그럼 고기만 때리면 되는데 지금은 때릴 수가 없어요. 늦었어. Too late. 왜 늦었냐? 핵이 완성해서 가지고 있는데 아, 이거를 나 여기 핵이 있다. 무슨 영변에 여기 있다. 이렇게 미쳤다고 김정은이 보여주겠어요? 땅굴 어디 창고에다 갖다 놓으면 그건 못 뒤지는 거예요. 어디. 그래서 그 리스트 내놓으라는 거죠. 근데 김정은이가 내놓겠습니까? 내놓으면 만약에 이제, 이제 가짜로 내놓겠죠. 근데 그 가짜로 내놓는 건 안 된다고 지, 지난번에 거의 회담이 성사되려고 그랬었어요. 미국하고 북한하고. 그래서 이제 대통령하고 어, 김정은하고 만나서 담판 보기 전에 실무자들끼리 다 이제 조율하잖아요. 그래서 야, 그래 핵리스트 내놓는 거야. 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핵리스트 내놓게. 그래, 그래 뭔지 좀 가져와봐. 우리 대통령들끼리 사인하기 전에 우리가 이걸 해야 나중에 스포트라이트 받으면서 어, 오야봉들끼리 할 거 아니야. 이렇게 다 봤더니 이게 미국에서도 어느 정도는 파악하고 있거든요. 어느 정도는 파악하고 있는 건 내놓으라는데 그게 아니라 구라로, 에? 내놓은 거예요. 당연히 사기로 내놓지. 그러니까 아, 이거 해가지고 야, 사기 문서에 우리가 야, 우리 대통령더러 사인하라 그러면 야, 우리 전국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망신당하. 이거 안 된다. 제대로 내놔 그랬더니 아이 그럼 회담 결렬. 그래서 결렬된 거예요, 지난번에. 지난번에 결렬됐는데 이번에 이제 또 내놓으라는 건데 내놓을지 안 나올지 이제 두고 봐야 됩니다만 제가 생각할 땐 사기로 내놓으면 내놓을까? 또 조금 더 난 사기. 지난번에 완전 사기였다면 지난번에 아, <laughs> 요 새끼들이 미국이 요 정도까지는 파악하고 있을 거다. 그러나 요쪽에 짱 박아놓은 거는 야, 이건 절, 절대 모르지, 요 새끼들. 그래서 진짜 드러난 것만 아마 내놓을 가능성은 있죠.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완성된 핵, 완성된 핵은 장소를 아무데나 갖다 둬도 되는 거예요. 그건 잡을 수가 없습니다. 내부자 뭐 이 무슨 신고가 없으면. 그 다음에 미사일 발사대 요번에 이제 해체하겠다는 거, 해체했다는 거 아니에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지금은 미사일 발사대에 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미사일 발사대에서 만약에 핵을 아이씨비엠이나 미국으로 날리거나 괌으로 날린다 그러면 쏘기 전에 북한이 먼저 얻어맞아요. 그거 이 미사일 발사대에 아, 미사일을 놓고 쏠라고 신호 보내면 신용하면은 그냥 얻어맞지. 발사대 아무 소용 없어요. 그 바퀴 그냥 어마어마한 바퀴 수십 개 있는 거 그 트럭 보셨죠? 이동식 발사대. 이 이동식 발사대에서 쏘는 걸 성공했잖아요, 북한이 벌써. 그거 다 봤잖아요, 텔레비로. 만천하에 공개했잖아요, 전 세계에. 우리는 자식들아. 그래 놓고, 그러니까 이 사기를 쳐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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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순똥배짱으로 사기치는 거예요. 이동식 발사대에서 발사하는 성공해놓고 이동식이 아닌 이 수직 발사대 이거 포기한다고 큰 소리 뻥뻥 치는 거예요. 이동식 발사대라는 건 뭡니까? 지하에 땅굴에 있다가 어디서 나와서 그냥 쏘면 그냥 쏘는 거예요. 그거 리스트를 내놔야지. 그리고 핵물질, 플루토늄, 우라늄. 우라늄 매장량이 북한이 세계 최고예요. 제 말이 거짓말인 것 같죠? 검색해 보십시오. 우라늄, 플루토늄 말고 우라늄 매장량이 세계 최고예요, 북한이. 이미 우라늄 핵폭탄 이미 북한 성공한 걸로 나왔잖아요. 플루토늄은 옛날 말이에요. 플루토늄 헬멧. 그것도 가지고 있고, 그것도 가지고 있고, 우라늄 폭탄이 이게 또 플루토늄 폭탄보다 더 말하자면 그걸 뭐라고 그러죠? 현실성이 있다고 그런다. 더 이 portable 가능하고 더 이렇게 만들기가 쉽대요.
이미 우라늄 폭탄 만들었고, 그래가 몇천 배 강한 수소 폭탄까지 완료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거를 놓겠습니까? 근데 그러면 왜 안 노는 거 아는데 그러면 야, 트럼프는 바보고 문재인 대통령은 바보냐? 왜 그러면 비핵화 협상하고 정상회담하고 왜 그래? 그게, 저, 그게 좀 갸우뚱하죠. 그건 국제정치에 이런 게 있습니다. 제 추측인데요. 제 추측이 뭐 아무리 제가 국제정치학자지만 민간인보다 조금 더 잘 보는 수준이지 제가 뭐 무슨, 에, 무슨 무당도 아니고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나 제 추측은 트럼프도 김정은이가 핵 안 놓을 걸 알아요. 그리고 또 제 추측은, 제 추측이 틀리면 좋겠습니다만 문재인 대통령도 미안한 얘기지만 김정은이 핵 안 놓을 거 알, 알고 계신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러면 왜 이, 이런 국민들은 왜 이렇게 평화 무드로 가는 거야? 남북 정상회담하고 뭐 트럼프랑 뭐, 뭐 김정은이 만난다 그러고 폼페이오가 뭐 이제 북한 간다 그러면 왜 이렇게 흥분하느냐? 이게 정치적 쇼를 벌이고 있는지도 모르겠다는 얘기입니다. 과거에 많이 그래왔거든. 많이. 남북 문제에서만 그래온 게 아니라 유럽에서도 그랬고 일본 문제도 그랬고 중국하고 미국도 그랬고 서로 지도자끼리 알면서 전략 보고서를 다 봤잖아요. 서로 알면서도 쇼를 하는 거죠. 왜 쇼를 하냐? 트럼프는 이익에 의해서 쇼를 하고 자기의 이익에 의해서. 저 김정은이는 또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쇼를 하는 겁니다. 트럼프의 이익은 뭘까요? 십일월 달에 중간선거를 합니다. 중간선거에서 만약에 박살이 나면 트럼프는 여러 가지 아킬레스건이 많기 때문에 잘못하다간 탄핵 국면으로 몰릴 수도 있어요. 내 지원 세력이 없으면, 다시 말해서 공화당이 추풍낙엽처럼 떨어지고 민주당이 완전히 상하원이고 다 틀어지게 된다면 힘이 쭉 떨어져 가지고 여러 가지 아킬레스건 있잖아요. 뭐 러시아하고 뭐 내통했네, 스파이설에 뭐 불륜 뭐 이것저것 성추문에 뭐 하여튼 뭐 이것저것 막 핵 문제도 또 그렇고 북한 핵 문제 네가 뭐 했냐 이런 문제도 있고. 그러니까 일종의 딜이죠. 희망 고문을 통해서 십일월 달 선거 전에 북핵 폐기 프로세스에 들어간 걸로 홍보를 하는 거죠. 진짜 핵은 없, 없애는 것까지는 안 가도 예를 들어서 상징적인 거 있지 않습니까? 몇 개 이렇게. 이게 영변 핵, 저 시, 시설 그때 폭파한 장면 나왔죠? 그런 거 제이의 그런 거. 아무 쓸모없는 거. 다 필요 없는 건데 그냥 또 폭파하는 신용한다든지.
아니면 뭐 무슨 뭐 예? 핵물질 어느 정도 있는 거. 이게 핵물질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플루토늄이 이만큼 있어요. 만약 우라늄도 막 이만큼 있어. 근데 한 요만큼, 요만큼 어디 이제 저쪽 진짜 플루토늄 보관해 놓은 데는 예를 들어서 여기, 여기, 여기면 딴 데다가 이만큼 갖다 놓고, 야, 여기다가 우리 보관해 놨다. 그리고 핵리스트 넣고 요거 좀 없애는 거. 그러니까 야, 예를 들어서 백 톤을 가지고 있으면 한, 한 삼 톤, 사 톤 정도. 이건 뭐, 그건 뭐 무의미한 거 아닙니까? 그런 거 슬쩍 주는 거죠, 이제. 그러면 이제 미국도 그걸 알지. 아, 이 새끼가 백 톤을 가지고 있는데 왜 삼 톤, 사 톤밖에 안 줘? 너 백 톤 다 내놔, 임마. 그러면 김정은이가 안 내놓을 걸 뻔히 아는 거예요, 트럼프도. 어, 그래, 그렇지. 야, 그래서 내 중간선거 이겨야 되니까 받자, 콜. 나 종전선언 간다. 종전선언 해주고, 뭐, 아까 얘기한 데 이만큼인데 요만큼 딱 바꾸선, 그 다음에 상징적인 그 시설 폭파하는 장면 보여주고, 미국 국민들한테 이게 말이야, 오바마도 못하고 말이야, 부시도 못하고 말이야, 클린턴도 못하고 내가 했지 않았냐. 평화로 가고 김정은이 내가 잡지 않았냐. 당신들 말이야, 그 전에 북핵 리스트 한 장 받아서 나는 핵 리스트 받았고 그게 사기인지 알면서도 나는 말이야 이거 없앴지 않았냐 말이야. 그 후에 뭐 북한이 어째 핵실험한 거 봤어? 이러고 큰 소리 빵빵 치면 미국 국민들이 이야, 야, 트럼프 저거 완전히 진짜 비즈니스 대단한 사람인데 중간선거 이길 수 있다는 거죠. 차라리 그게 난데, 그게 난데 요, 요, 요 말 하고 마치겠습니다. 반대가 될 경우에. 그게 아니라 트럼프가 또라이잖아요. 어? 안 됐네. 안 됐으면 중간선거 이기기 위해서 어떡합니까? 김정은이가 쇼가 서로 안 맞았어. 트럼프하고 김정은이가 벌이는 쇼가 서로 의, 의기투합이 안 됐어요. 너 내 말 안 들었어. 나는 중간선거 이겨야 돼. 너 내가 한번 혼낸다. 처음으로 북한을 혼내는 대통령이 되겠다. 그래서 내가 선거 이기겠다. 이러고 나올까 봐 겁납니다. 이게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그러게 안 나오기를 뭐 저도 뭐 기대하고요. 근데 우리가 준비할 것은 핵 폐기 프로세스 쇼에 정신 바짝 차리고 진짜 핵을 폐기하는 수순으로 가고 있는 것인가 안 가고 있는 것인가, 이는 국민들이 시민의 이름으로 감시할 필요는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